안녕하세요, 메이저입니다. 자, 오늘은 카메라 앵글이, 예, 요렇게 제가 들고 이제 지금 말씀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자, 블랙라벨 신상 나와서 어, 좀 보여드리려고 어, 카메라를 이렇게 켰습니다. 아, 안타깝지만 지금 카메라에 좀, 어, 좀 밝게 나오는 부분이 있는 것 같은데, 예, 그렇지 않습니다. 좀 생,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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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한 색깔은 저희 베이스볼엠 사이트에서 예, 보실 수가 있으니까 사이트 사진을 참조해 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예, 어, 하나, 어, 요거 제가 두 개 있는, 남아있는, 예, 구자욱, 어, 협찬 스타일 내야입니다. 내야 파랑, 어, 빨강. 요거는 기본 각잡기가 되어 있는 상태고, 네, 요거는 그냥 패스. 요건 신상품이 아니니까. 에, 자, 그 다음에 투수 먼저 보겠습니다. 투수. 자, 검정색에, 네, 검정색에, 네, 아, MAZOR 웹, 그리고 흰색 실, 그리고, 에, 단면 웰팅입니다. 자, 아주 기본색이죠. 예, 그냥 올 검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끈피도 검정이고, 자, 비틀어잡기 패턴, 네, 아주, 네, 깔끔합니다. 네, 요렇게 생겼고, 요거 MAZOR 웹이랑, 네, 그리고 요, 예, 철판 웹이죠. 무지 웹, 네, 철판 웹 두 가지를, 예, 두 가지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검정색 투수 글러브 찾으시는 분들이, 어, 저희가 이제 전에 일 차분, 예, 검정 투수 글러브가 빨리 소진이 돼서, 예, 검정만 추가로 생산을 했습니다. 요 저희가 테이블에는 이렇게 샘플링, 샘플로 하나씩만 이렇게 전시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는 빨강색, 예, red orange입니다. 정확히 red orange 내야 삼 종입니다. 구보땡 십자웹, 그리고, 예, V웹, 그리고 클래식 십자웹, 이렇게 세 가지를 제작을 했고, 요것도 검정색 끈피, 그리고 내피가 검정이에요. 내피가, 내피가 검정이라서 뭔가 있어 보이죠? 예, 약간, 어, 약간, 음, 그, 예, 예, 저기 옆나라 스타일 뭐 그런 느낌이 나도록 배색을 했고요. 예, 다시 한번 요 포구면 요런 질감을 한번 카메라로, 아, 이게 또 참 보여드리면 좋은데, 예, 요렇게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예, 구보땡 십자에, 네, 요렇게, 예. 자, 어, 넓은 포구면, 그리고, 예, 내야로서 아주 괜찮은 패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에, 이 내야, 에, 검정도 이렇게 있는데, 네, 내야 빨강 red orange와 검정 조금은 얇게 제작을 했습니다. 조금 더 무게를 조금 더 경량화 시켰고, 예, 조금 더 가벼운 느낌, 얄쌍한 느낌이 나도록, 아, 조금 펠트 부분의 두께를 조금, 예, 얇게, 예, 좀 줄였습니다. 그래서 예, 요, 그렇다고 많은 차이가 있는 건 아닙니다. 뭐 탄탄함이 없어지거나 그런 건 아니고, 요 두께감, 예, 이런 부분을 조금 아주 살짝 줄였습니다. 뭐 큰 차이는 아니고 전달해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미리 말씀을 드리고, 자, 검정색입니다. 검정색 잘 보시면 내피가 탄색입니다. 요것도 아주, 예, 어서 멋진 고가 글러브들이, 예, 이제 배색을 하는 그런 느낌의 검탄 배색이죠. 네, 이거, 오, 광 보이시죠? 광. 네, 이게 아무것도 안 한 상태의 가죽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네, 넓죠. 예, 이렇게 마찬가지로 구보땡 십자웹, 그리고 V웹, 네, 그리고 네, 클래식 십자웹, 이렇게 세 가지, 에, 아, 웹으로, 어, 입고가 되었습니다. 탄색 테네시 탄 끈피고요. 네, 포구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은, 예, 아주는 아니고요. 아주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니고 기존보다는 살짝, 아주 살짝 얇아졌다. 그래서 약간 경량화 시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착수하면요, 새 글러브입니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한 새 글러브. 손이 정확히 들어가서 지금 제 손이 이 손가락 구멍들 사이에 정확히 싹 살포시 들어가서 딱 맞는 그런 아주, 에, 착수감이 굉장히 좋은, 음, 글러브다 라고 보시면 되고, 네. 이렇게 해서 내야 검정 삼 종, 네, 탄색, 그리고 레드 오렌지 검정 배색, 이렇게. 자, 그리고 예, 아, 이제 검정, 예, 검검이죠. 검정, 검정끈의, 예, 투수 글러브. 아, 그리고 요거 검정의 탄색끈이 방, 뭐, 무지앱이 있는 철판앱인데 그게 인기가 좋았는데 그거 재입고가 됐습니다. 그거 베이스볼엠이나, 예, 저희 카페나 구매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 제가 그거는, 예, 지금 말로만 설명을 드릴게요. 검정 똑같습니다. 기존에 일 차분에 들어왔던 검정에, 아, 실은 골드고 끈피는 테네시탄 이렇게 된, 에, 파-, 무지웹 철판웹만 재입고 됐으니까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요 MAZOR 웹 검정, 예, 검검 MAZOR, 요 MAZOR 웹 요, 예, 투수 글러브는 재고가 하나밖에 없다라는 점, 예, 미리, 예, 말씀해 주신 분이 계셔가지고 먼저 출고, 어, 판매가 됐어요. 그래서 재고는 요거 하나, 뭐 무지웹은 재고가 꽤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내야 삼, 육 종이죠. 육 종, 그 다음에, 에, 재입고도 있고, 요 투수 신상은 투수, 예, 이렇게 두 가지 웹을 가진, 예, 예, 검정색 투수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예, 어, 가죽 퀄리티가 항상 늘, 에, 편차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들어올 때도 아주 퀄리티 좋은 가죽으로 제작된, 에, 블랙라벨입니다. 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특히 요 검정의 탄색 내피는 너무 예쁘네요. 제가 최근에 글러브를 바꿨지 않습니까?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네, 탄색으로 바꿨는데, 요 탄색, 네, 요 탄색으로 바꿨는데, 아, 이걸로 할 거 그랬어요. 좀 아쉽네요. 네. 자, 요렇게 오늘, 아, 간단하게 소개 영상 보여드렸고요. 예, 많이 관심 부탁드리고, 베이스볼엠 참조해 주시고, 조금 더 할인을 원하신다 그러면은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제 카톡 아이디가 있습니다. 카톡으로 블랙라벨 할인가 문의드립니다 라고 해주시면, 네, 아, 저 판매가, 아, 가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많이 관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